광주 송정서초등학교 어, 스타팅 명단 알려드리겠습니다. 골키퍼 일 번 이창민, 정대형, 선창현, 김승준, 이대호, 김준성, 문병철, 구범수, 박현빈, 함창환, 맹진대 열한 명의 선수가 선발로 나서겠습니다.
네.
김해 외동초등학교 선발 출전 선수들입니다. 아, 김승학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겠고요. 김한월, 안재현, 오 번 이상수, 천지현, 이 천지현 선수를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정훈, 김성환, 조재현, 이준희, 강호재, 천민수 열한 명의 선수가 먼저 경기장에 나서겠습니다.
네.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광주 송정서초등학교의 선축으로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광주 송정서초등학교가 이 노란색과 초록색이 섞인 줄무늬 유니폼이고요. 아, 김해 외동초등학교는 푸른색과 검정색이 세로로 섞여 있는 줄무늬 유니폼입니다. 외동초등학교 진영으로 공 일단 넘어왔고요. 김승학 골키퍼가 길게 차줬습니다.
오!
어, 아, 지금 이창민 골키퍼가 순간적으로 공을 놓쳤어요.
네. 어떻게 보면 송정서 초등학교에게는 오히려 좋은 공격 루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김준성 선수의 헤딩. 골문 안, 앞쪽까지 갔는데요. 김준성 슛!
네.
김승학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지금은 김준성의 제공권이 빛을 볼 뻔했던 그런 장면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 초등학교 수비수들에게는 좀 부담이 될 법한 신체 조건을 보유하고 있는 김준성이에요.
예. 김승학 골키퍼가 놓친 상황에서 김준성의 슈팅, 하지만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어, 독립된 어, 그런 대회에서 우승 경험을 가지고 있는 팀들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 천지현!
아, 천지현, 천지현, 천지현.
아!
아, 여기서 일단 슈팅이 수비에 막혔습니다.
그 수비수들은 사실 천지현 선수에게 이 정도의 어떤 공간을 주면 안 돼요. 네, 지금 한 명의 수비수를 빼고 나오면서
네, 아, 지금은 골문 왼쪽 구석을 정확하게 노렸는데 수비 마지막 태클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최종 수비의 모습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문전에서 헤딩! 뒤쪽에서 다시 한번
자, 이것이 걸리질 않네요.
외동초등학교 공격 계속 이어집니다. 아, 슛이 좀 약했네요.
네.
뒤쪽에서 이준희 선수의 오른발 슈팅 마무리 해봤습니다만 이창민 골키퍼가 잡을 수 있는 볼이었습니다.
네.
지금 안재현 선수의 헤딩슛,
자, 여기서 수비수가 머리로 막아냈고
골문 앞에서 양팀 선수들이 상당히 혼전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들어갈 수도 있는 장면이에요.
코너킥 연결, 뒤쪽에서 이준희 슛!
자, 이준희 선수죠? 네.
다시 한번 중앙에서 천지현 왼쪽으로 올랐습니다.
자, 천지현! 자, 아, 이창민 골키퍼!
슛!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김성환의 슈팅이었는데요.
이창민의 선방. 아, 이번에 이창민 골키퍼가 아주 좋은 방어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뭐 김승학 골키퍼처럼 킥을 하진 않지만 골키퍼로서는 상당히 또 유능한 골키퍼인데, 네.
아, 지금은 김성환 선수의 슛도 아주 날카로웠거든요.
자, 여기서 천지현 선수 앞으로 갔다가 이것이 김성환 선수 쪽으로 떨어지면서요.
네. 양팀 이 전반 막판에 볼 다툼이 상당히 치열합니다. 외동초등학교 패스, 아, 좋네요.
오, 지금 네, 조재현 선수 패가 아주 네.
아, 강호재 중앙에서 전반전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네.
추가 시간 없이 이십오 분 흐른 상황에서 전반전이 마무리됐. 후반에는 좀 더 화끈한 경기, 또 골이라는 결과물이 많이 만들어지는 이십오 분을 기대하겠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초등학교의 특성이다.
아, 천지연, 천지연, 아, 이창민 골키퍼가 냈고요.
오. 자, 이창민 키퍼 잘했는데 아직 있습니다.
뒤쪽에서 다시 한번 슛!
아직 있습니다. 자, 조재현 선수였던 걸로 보이는데요.
수비 맞고 굴절. 예, 카타르 알사드 팀이 정말 와서 좀 보고 느끼는 <laughs> 예, 그런 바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네.
헤딩 골!
오, 있어요. 오, 자, 아, 드디어 선제골이 터집니다.
들어갑니다. 아, 외동이 드디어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안재현 선수로 보이는데요.
수비 선수들이 안지현 선수를 놓쳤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자유롭게 놔뒀고 지금은 순간적으로 송정서 초등학교 수비진이 상대 선수들을 뭐 거의 다 놓친 장면이었어요.
예, 안지현 선수가 자유롭게 또 침착하게 골문 오른쪽으로 멋진 헤딩슛 성공.
네.
이정호 감독 정말 좋아합니다.
네, 난리 났습니다, 지금.
예, 송정서 초등학교의 코너킥 길게 올라왔습니다.
네. 저, 오!
헤딩 골!
자, 먼저 포스트 쪽에서 네.
동점골!
자, 아, 강성수 감독 기뻐합니다.
아, 지금은 송정서 초등학교에서 가장 작은 선수거든요.
지금 보세요. 네.
함창원 선수.
자, 함창원 선수가 저렇게 돌아나가면서 헤딩을 터뜨리리라고는 사실은 외동초등학교가 좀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예.
조재현 선수가 거의 플레이메이커인 것 같습니다.
네. 골문 쪽으로 연결. 아, 페널티킥이네요.
오, 자,
천지현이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네. 자, 뭐 심판의 선언이 있는 순간 또 이 경기장에서의 희비는 엇갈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유승훈 선수의 반칙인가요?
네.
아, 뒤쪽에서 예.
자, 여기서 조금 밀었단 얘기예요. 네. 자, 밀었기 때문에 지금 중심을 잃고 쓰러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주장인 아까 부상이 좀 있었던 이상수 선수죠.
네, 외동초등학교의 이상수 선수가 페널티킥 준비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상 정말 중요한 시간에 외동초등학교는 페널티킥 찬스를 얻었습니다.
저 왼발, 아, 들어갔습니다.
이상수 슛! 골 들어갑니다.
자, 외동초등학교. 자, 이 골의 값어치는 그야말로 뭐 설명할 수 없을 정도의 값어치가 있는 페널티킥이었어요.
네. 주먹을 불끈 쥐며 좋아하는 이정호 감독.
아, 난리 났습니다 또. 네.
정말 환호하고 있는 외동초등학교의 이 학부모들입니다.
네, 이창민 골키퍼도 지금은 상당히 아쉽겠네요.
아, 방향을 잡았는데요.
네.
겨드랑이 사이로 들어갔습니다.
자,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또 끝까지 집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아, 김성환의 돌파. 중앙에서 천지현, 천지현!
자, 어, 있어요. 자, 네.
골키퍼가 일단 잘 막아냈습니다.
자, 이 볼이 또 천지현 선수에게 가네요.
중앙원 안쪽에서 천지현 왼 공간 패스 잘 연결했습니다.
자, 오, 있어요. 네, 오, 이창민 골키퍼.
하지만 이창민 선수가 나오면서 아, 이걸 아주 잘 막아냈네요. 마지막에 뜻대로 되지 않는 송정서초등학교입니다.
네, 자, 이천십일 년에 왕중왕은 김해 외동초등학교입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광주 송정서초등학교와 김해 외동초등학교의 이천십일 대교 눈높이 전국 초등축구리그 왕중왕, 결국 김해 외동초등학교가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고 우승컵을 가져갑니다.